LA 카운티 보건국에서 한인타운 요식업체들을 대상으로 위생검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타운의 일부 업소들은 검사를 통과하지 못해서 문을 닫는 곳도 있습니다. 보도에 이삼현 기자입니다.
한인타운 내 한 대형마켓이 지난달 위생검사에서 적발된 이후 LA 카운티 보건국이 한인타운 요식업체를 대상으로 엄격한 위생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한 한인 업주에 따르면 한인타운에서 20년 넘게 비즈니스를 운영해왔지만 요즘같이 위생검사가 까다로워졌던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처럼 이렇게 inspection, health inspection이 철저하게 받아본 적은 처음이고요. 냉장고하고 냉장고 사이에 먼지까지 지적을 하고요. 스토어를 문을 닫게 하고 하여튼 정부의 그 어떤 health inspection이 굉장히 강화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건국에 적발된 일부 업소들은 실내 해충 문제로 폐쇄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한인타운 내 비즈니스 health inspection이 크게 강화됐습니다. 한인타운 내 한 비즈니스의 경우 health inspection에 통과하지 못해 일주일째 문을 닫고 있습니다. 남가주 한인 음식업 연합회 측에 따르면 한인 식당이 보건국 위생검사에서 적발되는 주요 원인은 음식 온도 조절 문제와 음식 교차 오염, 그리고 업소 내 해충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그 음식을 바닥에 넣을 수가 없거든요. 그다음에 또 이 식이하고 음식하고 이렇게 겹쳐 놓는 거.
식당 음식은 40도 미만 아니면 175도 위로 음식 온도를 유지해야 하는데 일부 한인 식당들은 빈대떡, 부침개 등과 같은 음식을 한국식으로 상온에서 방치해 놓는 것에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뜨거운 온도가 있어야 되고 차가운 거는 차가운 음식 그 40도 이하 돼야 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런 지적이 제일 많이 받죠.
일부 식당의 경우 고기를 썰던 칼이나 도마에서 다른 음식을 준비하는 데 사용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해충 박멸의 경우 박멸업체에서 정기적으로 소독을 한다 해도 업체에서 권고한 주의사항을 따라야 하고 벌레나 쥐가 서식할 수 있는 곳은 정기적으로 청소가 필요하다는 점도 강조됐습니다. LA 카운티 보건당국은 음식물을 다루는 업체들은 위생검사 통과가 목적이 아닌 손님들의 건강을 위해 위생과 청결에 신경을 기울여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LA18primenews 이삼현입니다.